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그러면 과연 국민당이 어, 한국 임정 계열에 어느 정도의 돈을 어느 정도의 경제적으로 그 지원을 해줬을까? 뭐 이 점을 제가 상당히 그 궁금해서 에, 그때 국민당 당사위원회가 갖고 있는 상당히 많은 소장된 자료들, 지금은 이제 그런 자료들이 다 어, 대만의 그 국사관으로 다 넘어갔습니다만 그 당시에는 국민당이 소장하고 있었습니다. 그 양명산에 있었는데 제가 그걸 오토바이를 타고 한 달에 한, 한 거의 뭐 한, 어, 한 삼 주 정도를 매일매일 가서 제가 그 당한 자료를 다 뒤져보니까 제가 딱 하나 찾았는 게 그 몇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있는데 그런 자료를 갖고 쭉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어, 지원했는 게 구체적으로 드러났는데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상외로 많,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거기 본문에 밝혔습니다만은 어, 천구백사십일 년 이제 십이월에 그 태평양 전쟁이 벌어지고는 어, 아주 전폭적으로 국민당이 지원을 했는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이제 어, 상해 임정이 움직이는데 그 활동비, 활동비라든가 그 다음에 그 임정 요인들의 어, 활동비는 당연하고 또 그 사람들이 그 활동하게 되는 공작비, 선전이라든가 그리고 뭐 요즘으로 그 당시에는 판공비라 그러는데 뭐 그런 판공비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각 당에 이렇게 나눠주는 보조금이 있습니다. 지원금. 그 지원금도 있고 또 그 상해 요인들의 어, 권속들, 가족들의 생활비까지도 지원을 했는 것 같습니다. 이 상해 임정이 이제 전부 다 마지막에 사십일 년 넘어가면 전부 다 사-, 중경에서 다 살게 되는데 그 당시에 임정을 중심으로 독립운동에 종사했던 사람들이 전체 중국에서 이 그 관내 전체는 아니지만 대체로 임정을 중심으로 했을 때 한 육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육백 명 정도 됐는데 그 중에, 어, 광복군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저, 각지에 좀 흩어져 있는 그런 조직들이 있었는데 에, 그런 조직을 빼고 중경에만 있었던 사람들 한 백 명 정도 있고, 있었고 또 그 가족들하고 합쳐서 한 이백 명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사람들에 대해서 생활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아주 전격적으로 다 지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, 어, 보면 <clears throat> 본문에, 어, 구체적으로 한 여섯 개 종에 걸쳐서, 어, 구체적으로 얼마를 지원했는지를 제가 밝혀놨는데 이것들을 전부 다, 다 합쳐보면 에, 그 당시에 중국 그 돈으로 이십사만 오천 원 정도가 됐습니다. 이십사만 오천이라는 것은 이것도 한 상당히 뭐 한 몇억 대가 되지 않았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음, 예, 그 당시에 국민당이 뭐 그렇게 넉넉한 그런 건 아니었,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임정 우리 독립운동 인사들에게 이렇게까지 전폭적으로 했다는 것은, 어, 그 의도를 불문하고 일단은 굉장히 그 역사의 하나의 그 뭐랄까 아주, 어, 중요한 어떤 사실로서 반드시 인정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이런 걸 두고 뭐, 어, 다시 여러 가지로 그 국민당의 뭐 의도가 있지 않느냐라고 해석도 할 수 있지만, 우선 제가 볼 때 일 차적으로는 에, 그 상해 임정 요인들이라든가 그 상해 그 군속들까지 생활비를 모든 걸 책임졌다는 것은 참 그건, 어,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일 같습니다. 근데 이 그 지원금이, 어, 물가 상승에 따라서 맞춰서, 어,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탄력적으로 증가를 이렇게 시켜왔습니다. 어, 제가 그 표로 제시를 했는데 천구백사십일 년부터, 어, 사십삼 년, 사십사 년 이월, 사십사 년 구월, 사십오 년 이월, 사십오 년 팔월, 어, 이렇게 그 증감시켜놨는 것을 제가 국-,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당 당사위원회 자료를 뒤져서 찾아냈는데, 어, 제가 그래서 보조금 그 하고 증가 비율을 이제, 어, 도매물가 총지수를 환산을 해서, 어, 쭉 보니까 전체가, 어, 지금까지 그러니까 사십일 년부터 사십오 년 팔월까지 물가 상승에 맞춰서 계속적으로 증감을 해서, 어, 전체를 다 나눠보니, 어, 합산해 보니까 삼억 이천만이 넘습니다. 그 당시에 중국 돈 삼억 이천만. 물론 그 당시 삼억 그 이천만이라는 게 뭐, 어, 중국의 화폐 개혁이 난, 되고 난 후에 법폐로, 화폐 삼십오 년에 저 법, 그 화폐 개혁을 하는데 십일월 달에, 어, 그 화폐 개혁 이후에 물가가 너무 뭐 올라서 사실 중국 돈이 상당히 가치가 없었, 없었습니다. 어, 사람 감아 사기 위해서, 어, 화폐를 뭐 거의 배낭에 이렇게 가득히 집어넣고 가서 돈을 집어넣고 가서, 어, 사람 가마 정도 살 정도로 그렇게 돈 가치가 없었, 없었습니다. 없었는데, 에, 그, 그 도표를 보시면 알겠습니다만, 음, 보조 비율이 그 물가 도매, 도매 물가 총지수 증가 비율이 거의 이렇게, 어, 유사 대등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중국 정부는, 어, 좀 치밀하고, 어, 아주 성의 있게 그 지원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